저희가 지난 십이월 십육일 날 네, 외통위 회의를 했죠.
네.
어, 계엄 사태 이후에 처음으로 갖는 어, 외통위 회의였습니다. 그때 보면 어, 장관께서는 지속적으로 뭐라고 했었냐면 계엄이 나고 난 후에는 어, 골드버그 미 대사와 통화를 하지 않았고 계엄이 해제된 후에 이 차관이 예, 통화를 했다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기억하시죠?
제가 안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골드버그 대사하고 제가 통하지 않았다고.
네, 통화하지 않았고 어, 이 차관이 했는데 일 차관이 출장 중이어서 이 차관이 했는데 이 차관도 계엄이 해제된 이후에 상황이 종료된 이후에 아침에 통화를 했다라고 답변을 하셨어요.
비상계엄 후에 간부회의에서 무슨 논의가 있었느냐, 그 결과 가지고 지시를 했느냐, 그런 context에서 물어보셨기 때문에 제가 그 이후에
아닙니다. 외교부 장관 저 십이월 십육일 그 답변에 이렇게 했습니다. 상황이 종료된 오전에 차관이 소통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차관이 소통을 했나요? 라고 제가 그때부터 그러면 간부회의 끝나고 난 뒤에 했나 안 했나 이걸 물은 적은 있습니다.
그, 그, 그런, 그런 맥락에서 물어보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때 저 말고도 물은 의원님이 많고요.
그리고
그때 장관께서는 지속적으로 어, 계엄이 선포된 이후에는 미 대사관과 통화한 적이 없다. 이것은
소통이 있었다고 제가 분명히 누누이 말씀드렸는데요. 상황 공유 차원에서 소통이 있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무선에서,
심지어 제가 아닌 선에서 했다고
네, 실무선에서라고 했고 그 실무선이 차관이었냐라고 하는 그 차관은 아니다, 오전이었다라고 했습니다.
차관이 아니라고 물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제가 아니라 저 말고도 다른 의원님들께서 계속 질의를 하셨으니까요.
다른
네. 서면 답변에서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어, 그 십이월 삼일 날은 전화하지 않고 어쨌든 어, 계엄이 해제된 이후에 차관이 소통했다라고 하는데 일월 구일 날 골드버그 미 대사의 인터뷰 내용이 나가고 난 뒤에 어, 그 뒤에 저희 의원실에서 다시 서면 질의를 했을 때 답변이 저렇게 왔습니다. 어, 십이월 삼일 계엄 선포 후에 대통령실로부터 메시지를 미측에 전달하라는 지시가 있어서 이 차관이 장관에게 보고한 후에 골드버그 대사에게 전화를 했다라는 거죠. 장관 그때 알았습니까? 저 내용을 이 차관이 장관에게 보고하고 전화를 한 건가요?
저한테 보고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시가 있어서 간략한 메시지, 구두 메시지 전하라는 보고가 있었다고.
아니, 그런데 왜 그러면 십이월 십육일 날 저희 상임위에서는 저 얘기를 하지 않고 차관은 계엄이 해제된 이후 그러니까 상황이 종료된, 종료, 상황이 종료된이란 말씀을 쓰셨어요. 상황이 종료된 이후 오전에 통화를 했다. 그리고 제가 강인선 차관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그렇게 했다 그랬어요.
그랬죠. 예. 그러면서 제가 일관되게 계엄 해제 이전에
자, 자, 일관되게, 일관되게 일월 구일 날 골드버그 대사의 인터뷰 기사가 나기 전에는 일관되게 외교부는 계엄이 선포되고 계엄이 해제되기 이전에는 골드버그 대사하고 통한 사람은 없다라는 게 일관된 답변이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장관뿐 아니라 차관 할 거 없이 실무자가 골드버그 대사하고 통화할 수는 없잖아요.
상황 공유 차원에서의 소통이 있었다. 그 속에 이 차관이 골드버그 대사하고 하는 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니, 뭐 지금 여기서 장관께서 그 얘기를 다시 하신다 그래서 그 사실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고요. 십이월 십육일자 장관이 무슨 답변을 하셨는지는 이미 기록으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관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도 역시 회의록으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저는 외교부에 왜 이렇게 상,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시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드러날 얘기인데, 아니 계엄 선포 후에 그냥 소통했습니다라고 했으면 되는데 왜, 왜 안 했다라고 하셨습니까?
아니, 저 상황 공유 차원의 소통이 있었다는 건 기자간담회에서도 했고 국회 본회의 상임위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게 실무라고 하셨습니다. 실무.
제가 아닌 거 기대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요. 제가 차관이 했냐라고 물었지 않습니까?
그것은 예,
물었고 차관이 답변을 했습니다. 장관이 아니라. 그런데 차관도 분명히, 장관께서도 차관은 상황이 종료된 후 오전에 했다고 했고, 그걸 차관에게 직접 물었을 때 차관도 그렇게 답변했어요. 아니, 저는 외교부가 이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뭐 이렇게 그 문서, 그 비밀 문서가 해제되는 그 시기 정도에나 드러나는 한참 뒤에 일도 아닌 이렇게 바로 드러날 일을 왜 이렇게 상임위에다가 거짓 보고를 하냐는 거예요.
저는 거짓 보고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짓 보고를 한 거죠. 저희에게 서면 보고를 하고 한 건 뭡니까 그러면? 한 게 없다라고 한 게 서면 자료로 다 들어와 있는데
상황 공유 차원에서 소통이 있었다는 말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그런 자료가 안 들어와 있다니까요.
아니 제가 구두로 계속 답변을 드렸다니까요.
그날 십육일 날도 그렇게 답변을 안 하셨고, 어쨌든 가만히 보면 장관은 해당 상임위에서 어, 계엄 정국에서 미국과 소통이 이루어진 것은 계엄 해제 후인 십이월 사일 오전 강인선 차관을 통해서가 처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이란 말씀 드린 적 없고요. 소통이라는 것은 제가 제가 그렇게 mislead하게
아, 제가 misleading 그 얘기를 하시고 하셔서 실무선을 빼고 흔히 말하는 조금은 고위급을 얘기를 계속 했었습니다.
계속 저 제가 통하지 않은 걸 가지고 여러분께서 비-, 비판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안 했다는 건 그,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제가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제가 차관까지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때도 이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예.
상황 공유 차원의 소통이 있었다는 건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제가 말씀드렸고,
그러면 제가 묻고 싶은 것은 상임위 당시에 그렇게 답변한 것은 강인선 차관이 골드버그 대사에게 전화한 것을 장관이 모르고 있었던 겁니까? 그건 아니라면서요. 알고 계셨다면서요.
그러니까 상황 공유 차원의 소통을 누가 했느냐고 물어보지 않으셔서 제가 답을 안 했을 뿐입니다.
실무 차원에서 상황 공유 차원에서 소통은 있었다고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말씀을 드렸고요.
실무 차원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그러면 강인선 차관에게 제가 직접 물었습니다.
제가 의견을 담아서 정세 판 그
강인선 차관도 계엄이 해제되고 난 이후에 통화했다고 했습니다.
아, 이후에 무슨 얘기를 했냐고 물으신 거로 저는 기억합니다. 그 소통 때. 처음 한 게, 처음 하느냐고 묻지를 않으셨고요.
장관님, 이렇게 말장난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말장난이 아니고 제 기록
말장난이 아니라 사실관계를 지금 호도하고 계시잖아요. 내용이 어떻게 했다. 우리가 소통을 언제 했냐, 누가 했느냐를 물었는데 지금 내용을 가지고 하시죠. 물론 그 당시 내용도 중요했습니다. 근데 계엄이 선포되고 난 뒤에 소통을 했느냐 안 했느냐를 물었는데 장관은 안 했어요.
해제 후에 소통을 물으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 간부회의 후에
아, 계엄이 선포되고 난 히, 뒤에 간부회 후에 계엄이 해제되기 전 누가 소통했느냐를 물었습니다.
계엄 해제 전에 소통을, 아니, 계엄 해제 후에
아, 외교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요. 간부회의에서 뭘 했느냐, 부당한 지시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소통은 누가 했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제가 간부회의에서 부당한 짓 했느냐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셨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차관보를 물으셔서 차관보한테 물어보시지 않습니까?
간부회의에서 부당한 지시 했냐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런 제보가 있으니까 뭐 확인한다고 차관보한테도 질문하셨잖아요.
제가 한 제보는 대통령실에서 온 지시가 그런 내용이었던 거죠. 대통령실에서 여러 단위로 지시가 왔었고 그중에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겁니다. 실무자가 그 내용이 정말 말 같지 않아서 그대로 전달을 안 한 것뿐이에요.
아닙니다.
그래서 소통한 사람이 누구였느냐를 제가 물었던 겁니다.
그 소통을 이
계엄이 해제되기 이전에.
계엄 해제되기 이전에 물으시지 않았습니다. 그때 상황 공유 차원의 소통이 있었고 제가 왜 안 했느냐고 저를 힐난하는 질문을 다 하셨지 무슨 소통을 했냐고 물어보질 않으셨습니다.
계엄 해제되기 이전에 간부회의 이후에
제가 통화를 안 했습니다라고 답변을 드렸고요. 상황 공유 차원의 소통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었습니다라고 제가 덧붙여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안 했고요. 저 misleading 한다고 본인이 안 하셨고, 그리고 상황이 해제된 오전에 강인선 차관이 통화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건 그렇습니다. 상황 개제 후에 의미 있는 소통을
자, 정리하시고 다음 또 보충 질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관이 해제 이후에 통화를 한 게 처음인가요? 아니지 않습니까?
처음은 아니죠. 상황 공유 차원의 소통이 있었는데 그 소통이 강인선 차관이었다는 말씀입니다. 제 말씀은.
자, 다음 질의는
물어보지 않으셨다고요.
차관을 실무자라고 하십니까?
제가 아닌 것은 다 처음부터 그렇게 일관되게 제가 답변을 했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차관에게 직접 확인했고요. 장관님, 그리고 외교부 그 공직자들 상임위에 서면자료 답변들 내시고 하실 때 이렇게 거짓 보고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자, 한정희 의원님, 자,
거짓 보고하지 마세요. 한 달도 안 돼서 들통 날 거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예, 보충.